고해성사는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하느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사랑과 용서의 성사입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 새 생명을 얻었지만 여전히 죄에 기울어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용서를 받고 새롭게 화해할 자리가 필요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용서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베드로에게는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기시며 죄를 용서하는 직무를 주셨습니다. 모든 용서의 근원이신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성령을 보내심으로써 교회의 기도와 직무 수행을 통해 죄인과 화해하십니다. 사제는 성품성사의 힘으로 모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을 받고 들은 내용을 절대 발설할 수 없으며 이를 어길 경우 엄중한 벌을 받습니다. 우리는 양심 성찰을 통해 잘못을 돌아보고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되새기며 통회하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아도 죄의 결과로 인한 폐해가 남습니다. 보속은 기도, 자선, 희생 등으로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영적 건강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교회는 우리에게 1년에 한 번이라도 고해성사를 볼 것을 권합니다. 중죄일 경우 성체를 영하기 전 반드시 고해성사를 봐야 합니다. 소죄라도 정기적인 고해성사는 치유를 받고 성령 안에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악행의 고백은 선행의 시작입니다. 고해성사는 하느님의 용서를 경험하고 진리를 행하며 빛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느님께 돌아가는 길, 고해성사에서 시작하세요.